네, 강프로입니다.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보합권에서 끝났죠. 장중에는 반등하는 부분이 조금 있었습니다. 근데 고가에 대한 저항이 조금씩 발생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 자, 그러면 모멘텀이 조금 떨어졌다는 겁니다. 근데 이 모멘텀은 알테오젠이 가지고 있던, 그쵸? 제형, 에스씨 제형이나 그리고 뭐 테르가제나, 그쵸? 가지고 있는 뭐 파이프라인 관련된 내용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악재는 없습니다. 바뀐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주봉으로 돌려서 보면 여기 있죠. 이천이십 년도에도 그렇고요. 이쪽 구간 하락했을 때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 지금 보면 이때 많이 올랐으니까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죠. 어느 정도까지 하락이 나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왜 가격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리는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일 년, 이 년, 이 년 반 정도 기간 동안 칠십 퍼센트 넘게 빠집니다. 근데 이때도 박순재 대표는 분명히 이야기를 한 바가 있어요. 키트루다는 에스씨 제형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때 머크에서도 어, 키트루다 에스씨를 개발 중에 있었고 지금 알테오젠의 에이엘티 비포가 훨씬 더 월등하다는 부분을 이야기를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이 개발 단계에 있을 때부터 보면 십구 년도부터 준비를 했는데 이미 이때부터 계속해서 진행을 해왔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도 알테오젠이 올라갔었던 이 모멘텀은 똑같았었던 거예요. 에이엘티 비포. 여기서도 하락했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이십이 년도에 하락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이십삼 년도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바뀐 점이 뭐예요? 단순히 계약 문제일까요? 자, 그럴 수도 있죠. 물론 계약건이 이루어지면서 주가가 폭등한 것은 맞아요. 하지만 가지고 있는 모멘텀 자체는 똑같다는 겁니다. 에이엘티 비포라는 상품 자체의 내용들. 그쵸? 자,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십일 년도에 인플레이션이 불거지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 금리를 올리기 시작을 했고, 이십삼 년도에 고금리를 유지를 했습니다. 근데 이때는 주가가 안 좋았었죠. 그러면 알테오젠이 아무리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뭐가 발생한 겁니까? 금리의 영향을 받는다. 그러면 최근에 사십만 원 정도에서 약간의 조정을 받고 다른 바이오 종목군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요. 자, 보세요. 최근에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바이오 종목군들, 뭐 리가켐 바이오나 이런 거, 리가켐 바이오 오늘 뭐 이 점 사 퍼센트 올랐는데 어떻습니까? 어저께는 팔 퍼센트까지 하락하는 부분이 발생을 했죠. 금리에 상당히 민감하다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덜 민-, 민감한 쪽이 알테오젠이에요. 이건 왜 그러느냐? 알테오젠, 유한양행 이쪽은요, 이제 자금 확보가 되었습니다. 알테오젠 다들 아시잖아요. 적자입니다. 유한양행 기존의 전통 제약사기 때문에 어떤 부분 발생하죠? 기본적으로 돈이 있어요. 물론 알테오젠이 앞으로 벌어들일 돈만큼의 지금, 어, 유한양행이 돈을 벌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유한양행도 아시죠? 레이저티닙, 렉라자, 그쵸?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에프디에이 통과됐잖아요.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앞으로 추가적으로 실적이 폭증할 것이라는 건 사실상 당연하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고요. 리가켐바이오 에이디씨 플랫폼으로 인해서 앞으로 에이디씨 플랫폼이 요즘에 대세죠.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오리온이 투자를 한 겁니다. 근데 자, 확보돼 있는 쪽, 확보되지 않은 쪽을 우리가 차이를 두고 한번 보자고요. 어때요? 유한양행 확보돼 있죠? 알테오젠 확보돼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는 금리에 대한 영향을 최소한으로 받을 수밖에 없다. 하지만 안 받진 않는다. 그쵸? 그리고 단기간에 상승폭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최소한의 이격 조정이 필요할 때, 그쵸? 적절하게 금리 관련된 모멘텀이 발생을 한 거다. 자, 그러면 금리, 기준금리를 낮추지 않는다는 거냐? 그게 아닙니다. 기준금리를 천천히 낮출 수 있다는 부분이 발생을 한 거고, 천천히 낮추기 위한 뭐 이런 내용이 아니라 천천히 낮춘다는 건 미국의 경기가 그만큼 강하다는 겁니다. 미국 경기가 강하기 때문에 금리를 너무 빨리 낮추게 됐을 경우에 인플레이션이 다시 올 수 있다. 이런 부분이 부각된 결과인데, 결과적으로 보면 나쁜 게 아니에요. 하지만 금리가 가파르게 낮아지지 않으니까 발생했었던 이격에 대한 조정을 보이고 있는 거지 나쁜 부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건강한 조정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서 우리는 언제 살래? 언제 다시 살래? 언제 차익 보고 언제 다시 살래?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왜 그런지 금리 관련된 내용을 제가 다시 이야기를 드릴 거고 디테일하게 이해를 시켜 드릴 텐데, 실전에 대한 내용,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드리면, 자, 보세요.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실제 제가 매매를 했었던 그 화면입니다. 보세요. 어, 자동일지 매매 내역 차트 어, 보시면 상승하는 구간, 상승하는 구간별로 계속해서 매매를 하죠. 다 매매를 하는 구간이 아닌 거예요. 주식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매매를 하는 구간, 매매를 하지 않아야 되는 구간, 매매를 하는 구간, 매매를 하지 않아야 되는 구간을 명확하게 구분을 지어야 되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알테오젠이 나빠서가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사서 여기서 딱 팔 거야. 이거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올라가는 구간별로 매매를 해야 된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대 이렇게 수익 구간이 발생을 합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을 때 난 뭐 이백 퍼센트 수익 볼래, 삼백 퍼센트 수익 볼래. 아니, 내가 주식 투자를 십 년, 이십 년 했다고 칩시다. 그 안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짜리 종목을 계속 꾸준하게 잡아낼 수 있어요? 이거 불가능합니다. 그만큼 시간 투자도 필요해요. 그러면 내가 정확하게 여기서 잡았을 때 일 년도 안 돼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건데, 이거를 지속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속 가능한 방법을 찾자. 하지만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내가 언제 차익을 볼지도 생각을 하고 있자. 그리고 이 종목이 나빠서가 아니다. 모멘텀 변화 전혀 없다. 하지만 금리 관련된 모멘텀이나 시장에 대한 모멘텀이 있었을 때는 조정을 충분히 줄 수 있으니까 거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했을 때 아까 전에 보셨던 여기 제 실제 매매 내용처럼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거 말고도요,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최근에 조선주도 이제 슬슬 바닥을 잡고 있는데 현대 마린 엔진입니다. 자, 칠월달, 팔월달 시장 안 좋았습니다. 저 어떻게 됐나요? 매수, 매수, 그쵸? 매도 구간 간간이 있죠. 어때요? 시장 폭락하는 상황 속에서도 삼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 만들어내죠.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여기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이야기를 드리고, 제가 매매하는 모든 내용들을 여기 소통방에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쵸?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근데 바이오 종목분들도 구분을 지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알테오젠 당연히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지금 모멘텀 관련된 이야기 굳이 아는 걸 왜 또 하겠습니까? 이런 얘기 안 드릴 거예요. 알테오젠, 에이엘티 비포, 테르가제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에이디씨 쪽도 지금 어, 에스씨 제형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에스씨 제형은 전체적으로 범용적으로 사, 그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어, 굉장히 광범위한 그 매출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그쵸? 이런 부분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구분을 딱 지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에스씨 제형, 신약 개발, 씨디엠오 이런 정도로만 딱 보면 됩니다. 한 가지만 딱 빼놓고 보셔야 되는데 주가가 올라가긴 하지만 어, 후보 물질, 그쵸? 후보 물질 관련된 거는 웬만하면 하지 말자. 그리고 하나를 더 하자면 신약 쪽에 들어가는 거긴 하지만 비만 치료제 쪽, 그쵸? 뭐 펩트론이다 그런 쪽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떻습니까? 제가 하나하나 빠짐없이 이야기를 드리고 무엇보다 소통방에서 보세요. 금리 관련된 내용 때문이다. 금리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린다 그랬죠? 그리고 쭉 올려보면 에스티팜, 그쵸? 어저께도 에스티팜 매수했고요. 쭉 보시면 바이오 종목군들만 제가 집중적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쵸? 한국 시장의 주도주는 바이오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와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올릭스 같은 거 비만 치료제 관련주죠. 그쵸? 구 퍼센트 상승세. 그쵸? 어떻습니까? 올릭스 매도 시장가 구 퍼센트 상승세. 하루에 충분한 수익 구간. 올릭스 한번 볼게요. 올릭스, 그쵸? 이쪽 구간, 그쵸? 충분하게 수익 구간 육 퍼센트, 하루에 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만들어냈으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아까 전에 제가 금리라 그랬죠. 그리고 알테오젠이 최근에 사십만 원이 이제 끝인가? 그렇게 절대 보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자, 알테오젠은 머크, 머크와의 계약으로 인해서 육에서 칠천억 정도의 연간 매출이, 매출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지금 바이오가 금리에 민감한 이유가 뭘까요? 자금 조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금 조달을 해야 되는 바이오 종목군들은 지금 하락폭이 꽤나 나온 종목군들이 있어요. 근데 알테오젠은 물론 고가 대비해서 보면 한 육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조정을 받는 이 정도에서 멈출 수 있다는 부분이 왜 그래요? 알테오젠은 자금 조달이 됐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알테오젠은 지금 금융 비용이 발생을 하고 있죠. 그렇죠? 아직까지 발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금리가 안 내려오는 건가? 그게 아니라 십 년물 채권금리에 연동해서 움직이는 겁니다. 지금 이 알테오젠의 주가가 십 년물 채권금리가 올라가면 금리가 늦게 낮아질 수 있다는, 기준금리 무조건 내려오는데 언제 내려올지에 대한 부분이 적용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십 년물 채권금리가 올라가면 금리를 늦게 낮춘다는 거니까 알테오젠이 주가가 약간 주춤할 수 있고, 십 년물 채권금리가 급하게 내려오면 알테오젠은 급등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십 년물 채권금리를 기준해서 우리가 알테오젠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하나도 빠짐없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죠. 채권금리가 올라가면서 금리 인하 속도가 늦어질 것을 바이오가 선반영하고 있는 거니까 바이오는 계속 사야 된다. 실시간 타점을 제가 이런 식으로, 그쵸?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알테오젠 이제 시작이라고 보기엔 너무 많이 올랐죠. 하지만 아직까지 충분하게 수익 구간, 그렇죠? 여기서부터라도 수익 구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단 얼마에 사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이론적인 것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부분은 알테오젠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 시킬 것인가, 요 내용이고요. 그리고 가격에 대한 부분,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안 시키면 심리가 무너지고요.
그러려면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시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 내용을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게 제가 십육 페이지 이상 준비를 해놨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그쵸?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 그냥 콕 집어주세요. 그쵸? 그 종목에 대해서 제가, 어, 준비를 해놨으니까 종목 관련돼서 뭘 해야 되는지, 그리고 알테오젠의 실시간 타점을 잡는 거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잖아요. 그 부분에 연동시켜서 잡을 수 있는 종목이 어떤 건지 제가 종목 하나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알테오젠 아직까지 충분히 가능하고 금리도 무조건 낮아지니까 금리로 인해서 휘청거리는 이때 활용해서 매수할 수 있는 타점 꼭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해를 하셨을 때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이해를 하셨을 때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